당근 라페를 이 채 써는
Give me more than just words, more than I deserve. 똑같은 실수 이제 지겨워, 너무 지루해.
아니 보통
같이 같이.
제대로 싸서 먹어보고. 음, 음,
맞지? 빠르게 약을 제조할 수 있게 세팅을 해놨어.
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맨날 흘려. 그래서 나보고 맨날 책상한테 밥 주냐고 그래. 이거 볼 때마다 <laughs> 맨날 내가 이렇게 흘리거든. 거기 평창 쪽, 대관령 쪽도 가고 싶고 그래서 어디 가지? 이러다가 어? 민재 만나 물어봐야지? 이러고 있었거든.
아, 우리 엄마가 언니 모코 영상 봤어. 엄마 내리다가 언니가 떴대.
아, 진짜? 우와.
그래서 어?
근데 진짜 딱 당일치기 혹은 일박 이일로 그냥 진짜 할 게 많지가 않아서. <laughs> 와, 이거 나 실물로 처음 봐.
어, 너무 진짜 그런 거.
<laughs> 태닝 감아져 있어요?
귀엽죠?
아, 귀여워. 진짜 너무 똑같이 생긴 애를 선물로 받아. 올 여름 저의 모습인데요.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 탔어, 이렇게 수영복.
어. 그니까 수영복 아니 수경도 탔어.
그니
Give me more
진짜 귀여운데?
근데 이거 되게 특이하다.
than just words, more than I deserve.
그치?
똑같은 실수 이제 지겨워, 너무 지루해. 매일 반복된 사과, You're making it feel so numb.
That I ask is to make it right, but all that I see is you trying to hide. 모르고 모르고 내 마음을 모르고 I wanna leave it all behind.
그리고
I don't wanna hear you apologize.
고민 중인
돌리고 돌리고 빙빙 말만 돌리고. I don't wanna try so hard to make you stay.
여러분, 오늘 거기를 갔다 오자마자 생리가 터졌지 뭡니까 여러분? 그래서 짠! 샌드위치를 시켰어요. 따라라라라라. 대성공입니다. 대성공. 그 사이에 하나를 클리어를 했고요. 아니 보통 만 오천 원짜리면은 이게 엄청 작단 말이에요. 샌드위치가 작아. 근데 얘는 이만한 게 여러분 두 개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크기가 엄청 크고 완전 그냥 제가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그 맛이고, 무엇보다 빵이 진짜 겁나 맛있거든요. 빵이 무슨 뭐야? 핀사 로마나 도우래요. 그래가지고 진짜 바삭바삭해. 음. 어제 중복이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매장에서 먹고 남은 요 고추 바사삭에다가 이거 뿌려 먹을 거예요. 귀찮아서 그냥 전자레인지 안 데워왔어. 음, 식었는데도 맛있어. 그리고 비비드 키친 소스는 사랑입니다. 오늘 딱 생리 터진 날은 원래 그냥 고삐 풀고 먹어줘야 되거든요. 돌싱글즈 보면서 마저 먹을게요. 바이! 음, 양주의 카페를 왔습니다. 오, 역시 플래시 감성.
우유가 우유가 초, 구, 구 우유라는 게 무슨 말이야?
거 같은 게 올라가는 거 같아.
아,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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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귀여워.
얘 맛있네.
라떼야, 라떼. 근데 크림 슈페너 같은 라떼.
자, 다음에 이제 언니 또 이거.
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건 더 맛있어.
자몽에이드인데, 완전?
귀여워.
돌아다니 예약했어?
맛있지? 시나몬 향이 약간 얘는 되게 안 달아요.
음.
안 달고.
아,
너 하나, 두 개.
나 두 개.
두 개?
오. 어. 어, 됐어, 언니. 양갈비 let's get it.
비싼 거 많이 먹고 다녀.
이 진짜 맛있거든요. 어, 맛있어. 먹어볼래? 한 접시 다 먹기엔 부담스러워. 진짜 맛있어.
자,
살짝 이건 간장이어서 여기도 살짝만 담가서 먹어. 약간 비리긴 한데 괜- 맛있어. 어때? 맛있지?
그냥 된장 같은데?
어, 고소하, 고소하지.
응, 응, 응.
근데 이게 내장이야.
아, 내장이야?
간이야, 간.
음.
얘들이 만족해 하면 우린 행복한 거야.
근데 괜찮아. 약간 개운한 향이 나요.
양갈비 존맛.
나 배 열고 먹을 준비 됐어. 와, 여기 진짜 맛있다.
배열고.
<laughs> 열고 먹.
적게 먹길 잘했다.
그렇지. 영현이 판단이 옳았어. 삼십 퍼센트.
감정이 좀 올라오는 그런 데이트였습니다. 짧은 시간에 가성비가 되게 높은 곡이기도 하고.
있어. 오늘은 요 르바의 나시에다가 요 선플레이스 스커트 바지 뭐 레이어드로 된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요거는 예전에 어디서 샀던 핀, 그 다음에 요거는 기억이 안 나. 오우드 스튜디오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반지를 하나 해줬고요. 저의 최애 반지거든요. 오늘 네일이랑 완전 잘 맞죠? 오프라인에서 산 것들. 일단 가방은 아코크 스튜디오 거 맸습니다. 약간 오늘 좀 실버 실버 청량 청량 그렇지만 편한 룩으로 입었어요. 향수는 요거 뿌릴 겁니다. 청량한 느낌으로 가보겠어. 그리고 여기다가 두피에는 요거. 이게 머릿결도 좋아 보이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니 오늘 립이 좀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그래서 우선 요거 에뛰드의 픽싱 틴트 미드나잇 모브 이거 바탕에 깔았고, 포인트 컬러 사실상 핵심 컬러는 이 힌스 로글로우 젤 틴트 로코코 이거거든요. 근데 이것만 발랐을 때 살짝 광택감이 부족해가지고 여기다가 이것까지 발랐어요. 글립 글로글로스 메이플 글레이즈입니다. 일단 블러셔는 여러분 이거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 힌스 True Dimension Radiance Balm Down Ray. 아, 이렇게 진짜 볼따구가 영롱영롱해 보이게 해줬습니다. 자, 이제 lip 챙겨서 그리고 새로 산 파우치예요. 너무 귀엽죠? Let's go, let's go!
Something better come my way before I freak the fuck out. Okay, I know I gotta start looking too, but oh my god, I think I'm doomed. Like every minute it gets harder, rent gets steeper, and soon enough I'm gonna meet my reaper. Is this all we get? A couple cheap laughs and a deep regret. Baby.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집들이가 있어서 화채를 만들 거예요. 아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늘은 좀 상큼한 화채가 필요할 것 같아. 겸사겸사 이것도 찍을 거라서 껍질을 벗깁니다. 여러분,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이제는 디피를 해야 합니다. 디피. 웬만한 요리를 할 건데 오늘 아까 거길 갔다 오느라 요리를 할 수가 없었어서 집 근처에 있는 곳에서 시켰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끈적끈적하고 뜨끈뜨끈한 샤브샤브 이런 것보다 약간 차갑고 좀 향신료 있어서 입맛을 돋궈줄 수 있는 그런 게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딱 고민하다가 분짜에 화채. 아, 천재 같아요. 솔직히 좀 이 조합 챗지피티한테도 물어봤거든요. 나 좀 조합을 알려달라고. 근데 챗지피티도 생각을 하지 못한 조합을 여러분 제가 생각해냈어요. 근데 좀 아주 뿌듯합니다.
이게 사이즈가 뭐더라? 이거
귀여운
방상궁 이거 누가 시킨 거야, 언니야?
아니, 나 아닌데? 나 그걸로 안 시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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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 주여. <laughs> 너 고양이야? 너 고양이야? 너 고양이야? 쿠쿠쿠. 꽃님아, 다시 올 거야. 어, 가서 먹게.
Stuck in the summer air, getting lost in the day, feels like an escape. Whisper me sweet nothings. All the words that you say keeps me wanting to stay. The sunlight feels so cold when you're not next to me. Summer moves too slow and we're spending it alone. 아름다운 우리의 하루하루가 영원한 이
창문 사이 살랑이는 바람에 우리 잠에 깨어 한껏 게으른 아침을 맞이해 파라솔 아래 나란히 누워 우리 추억들을 웃으며 속삭여줘. 아름다운 우리의 하루하루가 난 영원하길 빌어. 이 여름밤 온종일 너의 미소로 날 가득 채워주기를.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귀여워. 아, 내가 누나를 보여줄게. 아이씨, 꽃님이처럼 쓰다듬네.
되게 좋았어가지고.
음. 대박. 찍어봐, 정리. 묵밥의 열무. <laughs> 적구님, 빨리 와. 누나 올 거 다 알아. 빨리 와. 안 보이나? 아, 더워.
집안일을 하는 김에 냉장고 정리를 좀 했거든요. 요 근래 외식이 많아가지고 썩기 전에 당근 라페를 지금 만들고 있고, 당근 라페에서 이 채 써는 게 제일 귀찮아요. 라페를 만들어두면 절여서 그런가 생각보다 오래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으로 있을 때보다. 지난번에 이제 여동생이 왔었을 때 제 당근 라페를 먹고 아주 좋아해줬어서 또 겸사겸사 만들어 두려고요. 이 꼬다리를 남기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laughs> 귀찮기 때문에. 끝! 매실 말차 맛있겠다. 와, 매실 맛이 엄청 새콤달콤하다. 그리고 진짜 떡처럼 쫀득쫀득해요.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대요. 이렇게 쫀득쫀득한 거랑 차랑 먹으면 사르르 녹는 식감? 저는 이런 쫀득쫀득한 게 맛있는데 진짜 맛있음. 찹쌀떡 같아요. 얘는 이렇게. 음, 얘는 딱 앙금의 맛. 완전 맛있다. 이름도 예뻐요. 비누빵. 에이. 아이고, 아이고, 점프도 하고, 점프도 있어요. 그렇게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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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오, 귀여워. 왜? Why? 갈까? 갈까? 바이바이. <laughs> 우강이랑 산책 왔어요. 물고기 있는데?
손님이 닭 먹을까? 고기 먹을까? 꽃님아! 꽃님아, 누나 한 번만, 한 번만. 양띠까.
금은 크고 무거울수록 좋아. 아, 너무 좋죠.
꺼님이야 이거.
그게 다 돈이야. 아, 그럼요. 아니, 그게 다 돈이야.
금은 무거운 게 좋아.
그럼 금은 저는 이걸 방송할 때 수십 번을 들었는데 생각이 들지 않아요, 원장님.
귀여워.
바로 보인다는 거.
아직 더 남았어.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걱정심 있는 이런 굉장히 해안 있는 분들이
일로 응.
전 세계에 얘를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 너무 예쁘다.
꽃님이 노래 준비!
준비.
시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머리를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요거는 오에프엘 서울. 음, 이거 하나랑 요거 하나 시켰어요.
있잖아.
아이씨, 열정걸.
너무 맛있겠다, 진짜로.
어.
이거보다 더 엄청난 빵집이었긴 했는데.
음, 이것도 너무 맛있게 생겼어. 가봅니다.
You me more than just words, more than I deserve.
가을가을한 색감이.
똑같은 실수 이제 지겨워 너무 지루해 늘 반복된 You're making it feel so numb.
와, 이 니트 예쁘다. 이것도 예뻐.
All that I ask is to make it right, but all that I see is you trying to hide. 모르고 모르고 내 마음.